어떤 나쁜 일을 하더라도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떠나버린데도 끝까지 내 곁에 남아있는 건 결국 가족이겠죠. 한 가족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어머니의 이상행동으로 집안은 엉망인 채로 방치되고 있는데요. 계속되는 상처와 고통으로 이제 눈물조차 말라버린 가족. 그들을 이렇게 만든 그녀의 행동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아주 나쁜 놈이라니까? 아니 내가 너를 알아봤어. 너를 알아봤어. 나를 갖다 정신장애로 만들고 딸내미를 정신장애로 만들고 이게 무슨 짓 하는 거야 지금? 너 보고 싶다. 나 혼자도 얼마든지 잘 살아. 어? 네가 왜 와서 나한테 와가지고 행패를 부리는 거야? 어? 이 도둑놈아. 너는 도둑놈이니까 한 거야 절도야. 나쁜 놈아. 보지도 마.
남편의 제보로 찾아간 살해자의 집 앞. 그곳에서 남편을 문전박대하며 화를 내고 있는 살해자를 만날 수 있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여기 이제 왔다고 그러는데 그 기다리려고 나갔는데 뭐 눈치를 챘나 봐요. 어디 가냐고.
이 언니 집에 온 거 감사하게 생각해. 감사하게 생각해. 여기 왜 들어와? 함부로 내 집에 왜 들어왔어?
왜 한번 열어봐.
문을 왜 열어? 내 집인데 내 맘이지. 어? 당신도 필요 없어. 아유 나쁜 놈. 어? 네가 마누라를 그렇게 하냐? 와이프를 그렇게 만드냐? 와이프를 치워나가 이 나쁜 놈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너 그냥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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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기 있다. 어, 내가 문자 보니까 너 창살까지 뜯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나한테 행패가 있지? 어? 야, 와, 와이프를 갖다 죽여버리려고 그러냐? 이 나쁜 놈. 어? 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 놈아. 너 나해봐, 나해봐. 너 와이프도 어떻게 했는데? 어? 시어머니를 끌어가지고 술 떠났어. 어? 나 이 남자 머리 두 쥐어봐가지고 내 폐가 났어, 머리에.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놈아, 어? 여자를 그렇게 나가지고 어디서 시대?
쉴 새 없이 쏟아지는 폭언. 그녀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일까? 두 사람의 실랑이를 보다 못한 제작진이 살해자를 설득하기 시작했다.
아니, 뭐 누구를 잡으러.
그런 것이 필요 없어요. 내가 열고 이거는 문 여는 건 내 마음이야. 내가 몇 번을 당했는데 이 남자한테 나를 막 해가지고 정신병원에 보내더라고.
응.
멀쩡한 사람을 정신병원에 시어머니가 모략해가지고 모략을 했어. 모략. 어.
그러니까 좀 열어, 열어봐봐.
모략을 해서 나를 갖다 보내서 멀쩡한 사람을 보내가지고 저, 저기를 만들었어. 어, 그러니 애기도 애기도 그, 그, 그 지경을 만들더라고. 애기까지.
제작진이 살해자를 진정시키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는 남편. 남편은 그저 착잡한 마음뿐이다.
아니, 저렇게 맨날 이렇게 문전박대 하세요?
그렇게까지는 안 했었는데 여기 오늘 좀 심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그러지는 그, 가끔 이제 그럴 때가 있는데 오늘은 누가 온 줄 아, 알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이 좀 심.
긴 설득 끝에 간신히 집안으로 들어간 제작진. 그 앞에 펼쳐진 집안의 상태는 충격적이었다. 옷이 뒤죽박죽 엉망이 되어 있는 옷장. 침대 위에는 카페트가 깔린 채 쓰레기가 굴러다녔고 부엌도 상황은 마찬가지. 식탁이며 바닥에는 먹다 남은 쓰레기들이 그대로 어질러져 있었다.
몇 년 됐죠? 이렇게 생활한 지가요?
몇 년 동안 이렇게 방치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치워놓으면은 도- 도로 또 어질러 놓고 놔두면은 다 어질러 놓으니까 뭐 이게 쓰레기장을 방불케 해요.
어지러운 거 없어요. 나는 내가 뭘 어지러웠다고 그러시죠?
아까 난 모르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어질러.
어지러진 거는 어지러운 거는 내가 이불 깔아놓은 거, 내 장판 깔아놓은 거, 내가 논 갖다 놓은 거, 논 색칠해 놓은 거, 이거 방 저기 어? 이거 카페트 얹어 놓은 거.
어질러진 집안 얘기를 하자 사례자는 엉뚱하게 집안의 물건들을 보여줬는데
숟가락통 이걸 못 쓰니까 여기다가 놓으라는 거야. 여기다가 숟가락통을 놓으라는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여기는 내가 내가 그리고 내가
그녀가 보여준 숟가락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다. 숟가락들이 엎어진 채 가지런히 놓여 있었던 것.
숟가락은 내가 바로 놓고 엎어놓고 그랬어요. 바로 놓고 다 먹으면 엎어놓고 이렇게 다 먹으면 엎어놓고 응? 엎어놓고
왜 엎어놔요?
먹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 때 되면은 먹게 되면 또 먹죠. 근데
보여주세요.
남편을 따라 들어간 욕실에서 제작진은 또 다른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욕조 안에 나란히 놓인 음식과 잡동사니들. 그것은 마치 제사상을 차려놓은 듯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아니 식탁처럼 이렇게 딱 올려놨잖아.
어 올려놨죠.
예.
예. 그거는 그나마 먹을 게 있어야 깨끗하니까. 어.
먹을 게 있어야 깨끗하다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입으로 들어가는 건 무조건 깨끗한 거야. 입으로. 뭐 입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깨끗한 무조건 깨끗한 거야. 어?
아니 화장실에 저렇게 있는 거는 깨끗한 게 아니에요.
예. 아니 그거는 마음대로 하세요. 그거는 뭐 누가 와서 살든지 간에 먹고 싶으면 먹고 말고 싶으면 그거는 터치할 게 없어요. 제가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못 먹는 것도 아니에요.
잠시 후 사례자가 청소를 시작하려는지 빗자루를 손에 들었다.
이걸로 손에 닿는 거 청소하면 돼요. 어? 내가 필요한 거.
네, 청소 한번 해보세요.
하지만 그녀가 시작한 청소는 대충 건성으로 먼지만 털어내는 정도. 살해자는 어질러진 집안을 치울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다.
응?
여기는 청소 다, 청소 다 했어요.
청소 다 했어요?
네, 더, 더 할래도 뭐 그냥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지금 이 이게 청소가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그냥 살짝 밀을까? 이렇게. 콩.
지금 이거는 안 닦아요?
버리는 이거요?
이거 이런 거는?
애가 일부러 이거 펼쳐놓은 건데요. 애가 일부러.
일부러 펼쳐놓은 게 아니잖아, 저거.
아니, 배가 고프니까 펼쳐놨어요.
그러니까 저건 먹을 순 없잖아.
그래도 냄새라도 맡잖아요. 배고플 때는.
아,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니, 한참 사람이요, 급한 상황에 가면요, 냄새라도 맡아야 돼요.
결국 보다 못한 남편이 팔을 걷어붙이고 청소에 나섰다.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이 치우는 남편. 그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
생활을 전혀 못하니까요. 애들 이렇게 뒷바라지도 못하고 자기 몸도 못 챙기니까 그런 것은 이해가 되면서도 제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이런 생활을 계속 하니까 저도 이 정신병자가 되려고 그래요.
오래되셨다는
다음 날 아침. 다시 살해자를 만난 제작진.
이거는 대을 대
남편이 밤새 치웠는지 집안은 몰라볼 정도로 깨끗하게 치워져 있었다. 도저히 어제 그 집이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였는데.
이건 누가 정리한 거예요?
이거요? 이거 누가 했어요? 글쎄요.
본인이 안 했잖아요.
이거는 천지창조 하나님이 하신 거죠. 만들어 놓으신 거.
남편이 청소한 거예요.
남편이요?
예.
남편이 청소하기 이래요? 먼저 이렇게 더덕더덕해요? 이게 어디서 날라온 거야, 이게? 내, 내 집인데 내 집에 이 먼지가 어디서 날라오냐?
예, 세...
남편 얘기가 나오자 예민하게 반응하는 살해자. 제작진은 종잡을 수 없는 그녀의 행동을 계속 살펴보기로 했다. 이틀 동안의 취재 결과 살해자의 황당한 말과 행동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
내가 떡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떡. 어, 보이죠?
어디요?
응. 나보다 너무 위에 있어요, 모자가. 어. 놀 데가 없네. 놀 데가 없어요. 거기, 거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제일 깨끗한 건 요거. 어. 요거 제일 깨끗해요.
그게 뭔데?
아침에 내가 준비한 거거든요.
예.
콩을 튀겼잖아요. 콩 튀기면 밥 마르는 건 당연하죠.
거든요, 이게.
휴지는?
네, 화장지거든요, 이게요.
휴지는 옷에 비유할 수 있어요. 정말. 그렇죠. 어, 종이 옷도 나오잖아요.
본격적인 가류에 앞서 홀로 살해자의 집을 찾은 무령사. 집안 곳곳을 둘러보며 이상한 점은 없는지 살펴본 뒤 가족들과 마주 앉았다.
집 안에도 그분들이 먼저 자리를 잡으면서 다른 잡귀 귀신들을 다 끌어당기고 있어요. 베란다 쪽에서도 그렇고 집 안에 입구에서부터 그렇고 기운 자체가 어머님이 혼자서 버텨내고 이겨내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사람이 막 다니지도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은 집안은, 그죠?
그렇죠. 예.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원래 귀신들은 깨끗하고 청결하고 화나는 걸 싫어하거든요. 어지러놓고 나만의 세상을 만드는 게 귀신이에요.
엉망진창으로 어질러져 있던 집안은 귀신이 만든 것이었다. 그렇다면 욕조에 있던 상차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 젊은 여자라 그랬잖아요. 화장실에 앉아있더라고요. 몸이 안 실렸더라 화장실 가서 있고. 그러면서 또 몸을 쉬었을 때는 그 앞에다 상을 딱 차려놓게 만드는 거야. 내 밥상 내가 차리는 거야.
욕조에 차려진 것들은 귀신이 차린 자신의 밥상이었다. 그렇다면 나란히 엎어놓은 숟가락에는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숟가락 갖다 놓는 거는 또 지나가다가 바람결에 스쳐 지나가는 자기 귀신들 숟가락 보고 들어와라 이거지.
엎어놓은 숟가락들은 귀신을 불러들이는 신호였다.
웬만큼 쉽게 처리할 수 있고 몸에 실리지 않는 귀신들은 다 쳐낼 수 있어요. 일단 어머니 몸에 실려 있고 이렇게 들락날락하는 그 원 조상은 조상 귀신, 조상 귀신들은 일단 신령 가루를 통해 가지고 법사님이 또 해결을 해주시면 어머님 치료는 빨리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부정한 기운을 없애는 부정쑥을 피우는 무령사.
받아내주실 적에 다
그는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온갖 잡기를 물리치고 기운들을 정화시키기 시작했다. 그리고 잠시 후 부적을 꺼내놓은 무령사. 잡기를 물리치는 부적과 집안의 평화를 가져오는 부적을 붙이는 것으로 이날의 방문을 마무리했다.
몸이 악한지 몰라 이거 징언이야 내가 아주. 징언이야. 혀진다. 제가 말게. 니나 너를 나는 죄 없어. 응, 죄 없어 내가.
가료를 위해 법당에 모인 가족들. 이곳에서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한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인사 대신 싸움을 시작했다.
또 또 이제 이제 얼마나 악한지 뭘 제가 말했냐?
무죄. 어? 나는 무죄야. 죄 없어.
지금을 뛰어들렸냐? 침략게 한번다. 이게 제가 말할게 그래. 제가 말할게.
나를 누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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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제가 말해. 제가 말해.
제가 말할게. 제가 말할게. 제가 말할게.
어?
지금 이제 제가
벽에로 벽에로.
제가 말할게. 제가 말해.
천구백구십구 년도. 어?
제가 말해.
그래. 그, 그때 몇 대야? 어?
제가 말해. 제가 말할게. 절대.
그때 셋째 시, 그렇지, 셋째 시스님이지.
제가 말할게.
어? 아버지 시스님 돌아가신 분. 어?
애기
아버지 시스님 돌아가신 분이네. 비누로 빨래를 빨래를 빨래 이렇게 하고 있으라고 빨래.
한참 동안 서로에 대한 원망만을 쏟아낸 며느리와 시어머니. 그들은 왜 이렇게 원수처럼 싸우게 된 것일까? 두 사람을 진정시키느라 시간이 흐르고 살해자를 괴롭히는 영가의 정체를 알아보기에 앞서 조상신의 가호를 빌며 헌터들과 가족들이 한마음으로 빌기 시작했다.
인간세를 허지하야 인간의 잘잘못으로
신들의 도움을 바라는 송정보살의 축원이 이어지고 그 사이 뭔가를 느꼈는지 눈물을 흘리는 살해자.
받을 저에게 내
그리고 그와 동시에 선화보살도 같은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 접신이 된 것일까? 온몸을 흔드는 선화보살. 가족들도 놀라는 기색. 송정보살은 그 옆에서 기운을 북돋아주는데,
할머니가 이렇게 빌고 다니면서 이렇게 뭘 털어내기도 했나 봐. 이렇게 할머니가.
공들이던 할머니래요.
어, 공들이 할머니 이제 자루 마늘에.
네.
저, 우리 친정.
뭐가 서운하세요?
친정.
심하시대 할머니.
괘씸하시대. 할머니한테 서운하대요.
이 할머니가 씌워서 며느리가 그런 거야 할머니한테. 괘씸하다고 할머니가. 어?
너무 괘씸해요.
어? 할머니가.
시어머니가 너무 괘씸해요. 정말 괘씸해.
어, 내,
정말 괘씸해. 정말 죽이고 싶어. 밟아, 집 밟아 죽이고 싶어. 시어머니. 정말 무조건 잘못했어 너는.
아, 내가 무슨 더
정말 잘못했어. 그럼요. 시어머니 내가 몰라요. 시어머니 내가 왜 몰라? 어? 내가 왜 몰라? 너 똑바로 야! 시어머니 내가 왜 몰라?
뭐 윤
욕하지 마세요.
윤
영가가 씌인 듯 격렬하게 싸우던 살해자가 갑자기 조용해졌다. 그리고 바로 그때 법당 밖에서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같이 따라와 있던 보살 한 명이 갑자기 쓰러진 채 정신을 잃은 것.
나가서 백사로 이렇게 해서
좀처럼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그녀.
눈 뜨고 얘기해, 눈 뜨고.
그런데
눈 떠. 괜찮으니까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살아.
얘기해. 자, 얘기해.
눈을 떠. 얘기해봐요.
뭘? 얘기하라고 이렇게 실렸으니까. 왜 이렇게 장난쳐? 어?
자가 우리 엄마를 너무 미워해.
어. 왜 미안한데?
자꾸만 저한테 시집살이 시킨대잖아. 너무 얄미워서.
갑자기 접신된 영가에 당황한 가족들.
잘못했어요, 아주버님.
속으로? 속으로 자꾸 그러면 안 되지. 노인네니 그래야지. 네가 나 죽었다고 지금 갈시하냐? 이것이 제사도 한 번도 제대로 안, 돼, 안 지내주고, 어? 내가 그렇게 만만하냐? 왜 너밖에 몰라 너는? 어?
예, 저만
너는 여러 사람 다 챙기고 잘하는 것처럼 하지. 밖에 나가서만 잘하면 뭐여? 네가 이 집안에 들어왔으면 네 심보를 잘 써. 어? 잘못했어?
아주버님 생각 마음에 많이 걸렸어요. 저 시집 와서요. 아주버님 아프시다고 해가지고 마음에 얼마나 걸렸나 몰라요.
응.
응?
야가 지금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하나 들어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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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가 야나들 어, 잠깐 있어봐.
정말 예. 응. 예.
야나들 야나들 내가 다 데리고 갈게.
예. 그래요?
응.
어, 이리 온나.
예, 예. 예, 그렇게 해주세요. 예.
보살에게 들어온 영가는 살해자의 몸에 있는 잡기들을 떼어주려는 듯했다.
더러운 건 빼겨야 돼.
출근하는 와중에 이게 쫙 그냥 그냥 진행이 돼버렸는데 다시 이제 정식으로 인사를 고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너무 기다렸던 거죠. 이분들이 문 앞에서 대기 중에 기다렸는데 빨리 불러주기를 원했는데 시간이 좀 지체되다 보니까 전안에 도, 함부로 들어오지는 못하고 신당에 함부로 들어오지는 못하고 이제 말하자면 문 밖에 있는 제자한테 실려버린 거야.
접신으로 살해자를 괴롭힌 영가의 정체가 전부 드러난 상황. 헌터들이 영가들의 정체를 가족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다.
어머님 조상에서 오는 할머니도 한 분, 어, 어, 애가 주려고 오는 할머니도 있어.
저, 저쪽에.
선화보살에게 접신됐던 영가는 오래전 돌아가신 시댁의 조상 할머니였고,
작은 마늘에.
구천에 이렇게 떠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엄마한테 나 엄마 여기다가 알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며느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며느리는 제정신이 아닌 거죠. 미치게 되는 거야.
자가 우리 엄마를 너무.
보살에게 실려 호통을 치던 영가는 남편의 죽은 형님으로 밝혀졌다.
아들이 매 맞아서 미쳐서 죽고 다섯 살 먹은 딸내미 죽고 시아재 그렇게 해서 죽고 또 공, 어, 친정 작은 음, 어머니 부인 그래 그분들이 다 지금 들어오는 거야. 며느님은 그분들이 들어와도 이렇게 분풀이 화풀이 할머니를 때리고 막 떠들면서 알림을 주잖아요. 알려주잖아요. 근데 그게 며느리 탓이 아니라 조상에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드디어 김영기 법사의 신령 가류가 시작되었다.
살해자를 괴롭히던 영가의 정체가 드러난 지금, 이제 영가를 영계로 돌려보내기 위한 가료가 필요하다. 기공을 모아 살해자 아내 영가에게 압력을 가하는 김영기 법사.
어, 아픈 시수가 당신 시댁 쪽으로 와. 어, 나는 아니야. 아, 어, 당신 어, 그쪽으로 가서 살아. 잘 살아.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어? 아픈 시숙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나한테 오지 마. 정말 난 절대 거부야. 난 절대 안 반가워. 왜 나한테 그래? 어? 정말 왜 그래? 나는 절대 거부해. 정말.
남편이 지켜보는 가운데 스스로 영가와 싸우기 시작하는 살해자. 그녀와 김영기 법사가 함께 힘을 모아 보이지 않는 전쟁을 시작했다. 긴 시간이 흐르고 마지막으로 기를 모아 살해자에게 보내는 김영기 법사. 그렇게 이날의 가료가 끝났다.
이 집의 그 조상 귀신들이에요, 다. 조상 귀신이면서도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은 꼭 그 조상 영들만 와서 괴롭힌 게 아니라 시어머니하고 며느리 영혼, 그게 전생 업이죠. 역전돼 갖고 다시 온 경우예요, 지금. 계속. 그러니까 현세에서 다 풀지 않으면은 몇 생까지 더 갈 수가 있어요, 이런 관계가 뒤바뀌어 갖고. 그래서 이런 경우 두 분 중에 한 분이 정말 인정을 하고서 그냥 다 감싸주면은 이게 빨리 해소가 되는데 두 분 다 그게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영장애를 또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엎친 데 겹친 격이라 지금.
얼굴만 마주하면 싸우기 바빴던 며느리와 시어머니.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은 건 전생의 업이었던 것일까. 그런데 가료가 끝난 뒤 뜻밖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헌터들의 중재로 자리를 같이 한 두 사람. 좀 전보다는 한결 풀어진 듯한 모습인데.
그렇게 저, 저 마음이 그래서 그지. 어머니 어찌시오.
어머니 이거 제가 옷 해드린 거 아시죠? 네?
<laughs> 맞아, 맞아, 이거야.
어머니는 옷 입으시고 저한테 얼마나 구박을 하시는지 몰라. 얼마나. 너무 많이 서운했어요.
그렇게 내가 입고 왔어.
그러니까 할머니도
그래서 입고 왔다잖아요.
아니, 네가 해줬던 게 내가 입고 와서 저러고 다 들라고 인사드리려고 그랬다. 조금 안 입고 오고.
어.
예. 내가 우리 새애기 나서라고 다 인사드리려고.
아이고.
그럼요.
처음으로 나란히 앉아 웃음을 보이는 며느리와 시어머니. 두 사람은 과연 전생의 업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꽤 한, 한 이십 년 정도 했을 거예요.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막 그래가지고.
사람은 절대 안 산대요. 무서워서.
왜 눈을 못 마주쳐? 빨리 언니 얘기하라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다 숨어 있어요. 꽁꽁.